관객 최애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한 사람에게 중복 투표는 안 되지만 여러 명에게 투표하는 다중 투표는 가능하니 마음에 드는 멤버에게 모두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노기현 참가자가 나의 최애 멤버라고 생각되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너 내 거 하자.
내 거 하자는 어디까지 가는 것인가?
다음 빙판 참가자가 나의 최애 멤버라고 생각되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유나, 너의 남자가 될 거야. 두고 봐.
가만히 있어도 돼. 아, 반칙이다.
다음 윤재용 참가자가 나의 최애 멤버라고 생각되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미라쿠 참가자가 나의 최애 멤버라고 생각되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서윤덕 참가자가 나의 최애 멤버라고 생각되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공연자 화이팅!
오, 진짜 비벼? 진짜 비벼? 상남자네.
다음 장현준 참가자가 나의 최애 멤버라고 생각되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투표를 마감하겠습니다. 우리 노기현 참가자 그 중간에 이렇게 넘어지는 게 퍼포먼스였나요? 실수였나요?
상남자다운 퍼포먼스였습니다.
아, 상남자다운 퍼포먼스였나요? 굉장히 그 위험한 동작이었는데 그러면 다치진 않았죠?
네. 네, 하나도 안 다쳤습니다. 상남자라서.
대처를 잘하긴 했어. 진짜 잘했어. 진짜 벌떡 일어났어. 진짜.
아, 이렇게 되면 이게 플러스 점수가 될 수도 있어. 대처를 잘한 거에 플러스 점수를 줄 것 같아.